짹짹 새 TV 마지막이라서 아쉬웠어요. 그래서 특별히 준비한 노래가 하나 있어요. 특별히 준비한 노래. 그런데 특별히 어떤 노래를 준비했을까요? 기대하셔도 좋아요. 따다따다 따다단 아 따단따단따. 이 노래는 이 노래는 말이죠. 변종새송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진짜 시작해볼 건데요. 따딴 딴딴 딴 딴딴 딴딴. 우리는 변종새들. 다른 새보다도 이상하게 생겼지. 이제부터 우리의 이름을 소개해 줄게. 일 번 날개 작은 깃 달린 변종새 변종이. 두 번째, 나는 목소리가 큰 변종새 목도리. 나는 얼굴이 삐뚤어진 변종새 삐뚤 얼굴. 나는 꽁지에 보석이 박혀있는 검은 다리 변종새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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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쟁이야. 그래서 내 이름이 잘 생각 안 나요.